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중흥 S클래스 에듀하이 여기 밤길 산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낮에 보는 거랑 밤에 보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. 그래서 산책 삼아서 걸어가 보면서 네, 얘기를 해볼게요. 근데 왜 에듀하이를 또 찍냐면은 여기가 입주가 얼마 안 남아서 그런가 조회수가 가장 좋아요. 보이시나? 깜깜해서 근데 안에는 하나도 안 보이네요. 그래서 여기를 낮에 한번 찍었으니까 밤에 어떤 느낌인지 찍어봐야겠다. 여기 보면은 꼭대기에 조명이 설치가 됐어요. 너무 가까우니까 안 보인다. 건너가서 좀 멀리서 찍어볼게요. 근데 횡단보도가 없네. 어차피 여기는 공사 중이니까 차가 안 다닙니다. 자, 멀리서 여기가 후문이에요. 이렇게 천장에 조명이 꼭대기에 이렇게 조명이 설치가 됐죠. 옆에는 다른 아파트. 여기 그냥 크게 한번 돌아볼게요. 여기 온 김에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여기 건너편에 주택단지가 있어요. 교통, 여기 앞에 짬뽕집 하나 있고, 여기는 나중에 뭐 놀이터 같은 걸로 만들려나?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여기는 육회, 육회집. 여기는 아이스크림 무인 가게. 여기 어, 조명 때문에 안 보여. 여기 육회, 육회천지라고 좀 이자카야 느낌 육회집이 있습니다. 여기 편의점. 음, 여기 나중에 여기서 소주 한잔 하면 맛있겠네요. 어, 분위기가 괜찮은데요? 이렇게 주택단지가 있습니다. 근데 아직 좀 뭔가 덜 된 것 같아요. 아, 저기 어린이집도 있네. 여기 앞에, 저 여기 앞에 지금 이 화면상으로는 좀 멀게 느껴지는데 바로 앞에 어린이집이 있습니다. 저기 뭐야? 포장마차? 실내 포장마차인가 봐요. 일구팔일 포장마차 이렇게 써있네요. 뭐 없습니다. 이제 그냥 이렇게 주택단지가 이렇게 있어요. <clears throat> 어... 자, 이어서 오늘은 근데 그 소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. 저번에 이미, 이모지 그거 해갖고 영상 올렸었는데 영 반응이 시원치 않더라고요. 아무래도 구독자가 너무 없다 보니까 조회수가 안 나옵니다. 이제 여기 에듀하이 이제 올해 말에 입주하시나? 입주자분들, 이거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자본주의를 공부하는 채널입니다. 그래서 아무튼 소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지금 물가가 엄청 올랐잖아요. 근데 이 물가는 올랐는데 내 소득은 그대로 오르질 않죠. 아, 사람이 많네. 밤이라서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제가 또 엠비티아이가 아이기 때문에 민망해요. <laughs> 이렇게 혼자 쭝얼거리면서 그거 하는 거를 잘 못하겠어요. 좀만 기다렸다가 사람들 지나가면은 지나갈게요. 그래서 물가는 올라서 어, 내 통장에 화폐들이 없어지고 있단 말이죠. 내 소득은 그대로고. 그러다 보니까 소비를 줄이게 되고 절약하게 되고, 그럼에도 고정지출이 있고 나가야 될 건 계속 그건 나가잖아요. 뭐 핸드폰비니 뭐 이자니 그거는 고정지출이니까 뭐 어쩔 수가 없으니까, 애들 학비, 뭐 내 뭐 식비, 자녀들 가족들 식비 그런 거, 그런 거는 어떻게 내가 아무리 줄이고 싶어도 줄일 수가 없단 말이죠. 그래서 관점을 바꾸기로 했어요. 이 소비를, 소비 지출을 줄일 게 아니라 소득을 늘려야겠다. 그럼 어떻게 소득을 늘려야 될까? 이거를 또 이제 고민을 해본 거죠. 그래서 뭐 이게 저뿐만 아니라 관점을 좀 바꿀 필요가 있, 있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. 어, 아껴 쓰고 절약하고가 아니라 많이 벌자. 잠깐만요. 사람들이 지나가서 뛰어, 잠깐 뛰어가겠습니다.
아, 여기는 비비큐 치킨이 있습니다. 아우 씨. 일 끝나고 지금 거의 열한 시가 다 돼가는데 사람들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많네요. 집에 가서 그냥 앉아서 어디 어, 틀어박혀서 찍으면 좋겠는데 애들 또 자고 있고 이거 찍을 만한 공간이 집에 없어가지고. 어, 꽃집인가봐요. 꽃이쥬 이렇게 돼 있네요. <laughs> 간판이 귀엽네요. 꽃이쥬. 네, 여기 옆에는 해장국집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어, 우리 어, 부자가 되고 싶은, 자본가가 되고 싶은 우리들은 관점을 바꿔서 소득을 늘려보자. 그래서 어떻게 소득을 늘릴 거냐, 그걸 또 고민을 해봤죠. 이 유튜브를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제가 그 사람을 자본주의에서 자본을 취득하는 방법 중 하나, 첫 번째 스텝이 이제 사람을 모으는 거 말씀드렸었잖아요. 저번에 카카오톡을 예로 들면서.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예를 들면 카카오톡이 아니더라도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쿠팡. 우리 쿠팡이 처음에 생겼을 때 배송비 무료였나요? 아무튼 그런 걸로 사람을 모았단 말이죠. 그래서 사람들이 글로 이제 쿠팡으로 다 몰려가다 보니까 쿠팡은 그 다음에 뭐 그 제품 판매 그걸 떠 그거 이후에 뭐 이제 배달도 하죠. 쿠팡 이츠 음식 배달도 하고, 쿠팡 플레이스 그걸로 방송도 하고, 쿠팡이 또 뭐 하고 있지? 아무튼 이것저것 그 모은 사람들을 통해서 또 이제 다른 사업을 진행을 했단 말이죠. 그런 식으로 첫 번째 사람을 모아야 된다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라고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. 그리고 저 또한 이제 여기 이, 여기 이제 이거를 보고 계신 분들을 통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거죠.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. 이것도 이제 소비와 이어지는 건데, 소비의 패턴이, 사람들의 소비 패턴이 바뀌었다. 옛날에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뭐 옷 사고 뭐 음식 먹고 그런 소비 습관이었다면 지금은 온라인으로 다 바뀌었잖아요. 쇼핑할 때도 다 쇼핑몰에서, 인터넷 쇼핑몰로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됐던, 아니면은 내가 좋아하는 어떤 인플루언서가 하는 그 브랜드가 됐던 그런 식으로 옷 같은 것도 사고, 음식도 배달 문화가 엄청 발달됐죠 지금. 그 코로나 시기를 이제 전후로 봤을 때 시스템 자체가 바뀌어 버렸어요, 온라인으로. 그런데 또 하나 이제 그 온라인에서 어떤 플랫폼을 사용했냐면, 우리가 처음에는 거의 네이버를 많이 썼잖아요. 네이버 그 스마트 스토어로 이제 물건을 많이 샀었잖아요. 근데 쿠팡 생기고 쿠팡으로 또 이제 많이 사고. 근데 또 한 번 이 플랫폼이 바뀌는 게 유튜브란 말이죠. 유튜브 쇼핑, 그게 엄청 활성화가 되고 있어요. 저는 여기다가 쇼핑 카테고리를 달 수 있는 거죠. 조회수가, 구독자는 얼마 없지만 그래도 조회수가 막 어떤 거는 천 회 이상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 천 분 중에 열 분, 열 분 정도가 만약에 구매를 해도 저는 열 개의 상품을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소득을 늘릴 수 있다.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. 그래서 제 다음 스텝은 그거예요. 유튜브 쇼핑을 한번 해보는 거. 그게 또 이제 될지 안 될지는 해봐야 아는 거예요. 저는 이게 뭐 지금 이뤄놓은 게 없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독학, 자본주의 독학으로 이 실행해가는 과정을 업로드하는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이 어, 이렇게 하니까 얘가 이걸로 해서 물건을 팔리네? 그래서 소득을 늘리고 싶은 분들이 저처럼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런 걸 시도해 볼 수 있는 거죠. 제가 하는 거 보고 어, 좀 판매가 되는구나 싶으면, 그것도 판매가 만약에 제가 한 다음에 판매가 되면은 그것도 올릴 거예요. 어, 이렇게 판매가 됐다. 근데 또 이제 꼭 하나에 국한돼서 꼭 유튜브만 할 필요는 없, 없는 거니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같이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쿠팡에다가 올릴 수도 있는 거고, 그런 식으로 나는 소비를 줄일 게 아니라 소득을 늘릴 거다, 이 관점을 얘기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또 이 앞으로 제 행보라고 해야 될까요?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 구독자가 좀 있어야지 좀 라이브를 하면서 소통도 하고 그러고 싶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그 우리 집단지성이라고 하잖아요. 나 혼자만 생각하는 것보다 이게 여럿이서 함께 생각하면은 아이디어가 더 잘 나온단 말이에요. 저번에 여기 이, 이 유튜브 제 업로드한 것 중에도 어떤 분이 저번에 말씀드렸지만은 그 안, 안산 사시는 분이었나? 아무튼 그거 여기 한번 걸어서 여기 단지랑 단지 궁금하다고 그 의견을 주셔가지고 제가 그걸 반영했는데 그게 제 영상 조회수 제일 많아요.
이렇게 내 머릿속에서 나오지 않는 것들이 다른 사람들 머릿속에는 들어있단 말이죠. 여기 정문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구독자가 많이 생기면은 같이 얘기하고 공부하고 그런 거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좀 더 나은 뭔가, 뭔가를 이뤄내는 거. 그리고 여기 이 어차피 여기 세교 사시, 여기 이거 보시는 분들은 세교 사는 거잖아요. 근데 나도 저도 여기 오산 사니까 나중에 또 이제 유대감이 형성되면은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우리가 어떤 모임을 가질 수도 있는 거고, 그러지 않겠습니까? 네, 아무튼 저는 그런 걸 꿈꾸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아직 뭐 시작 안 됐습니다. 그래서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 저한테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. 이런 거 좀 한번 찍어봐 줄래요? 그러면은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다 하나의 컨텐츠가 되는 거니까 구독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그러니까 한 바퀴 돌아봤는데 밤에는 이런 느낌이에요. 어, 근데 아직 이게 여기 입주하시는 분들이 이번 올해 말, 올해 말쯤에 입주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공정률로 따지면은 뭐 한 팔십 퍼센트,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된 거 아닐까요? 이 정도면? 조금 더 멀리 가서 한번 찍어봐야겠다. 어, 저기 횡단보도 건너가면은 더 잘 나올 것 같아요. 슉, 슉. 달려! 아, 모기. 아, 그리고 여기 공원이 있어요. 놀이터 있는데 애들이랑 아이들 있으신 부모님들은 여기서 놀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, 다음 영상은 아, 그 좀 투자에 관한 얘기도 좀 해보고 싶은데, 투자 아니면은 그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소득을 늘리기 위해서 뭘 그걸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럼 어떤 제품? 어떻게 소득을 늘릴 것인가? 그거에 대한, 어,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해요. 아무튼 중흥 S클래스 에듀 하이 밤 산책길이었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에이, 끝났네 오늘. 오늘은 지금 이제 열두 시 다 돼가니까 내일 좋은 하루 되세요.